삼 분 아야카레. 皆さんこんにちは。日本の福岡県出身の아야카です。반반 아야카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알려드릴 표현은요, 오랜만에 만났을 때 쓰는 안부 표현입니다. 그런데 오랜만이에요 혹은 잘 지냈어요 와 같은 일반적인 인사가 아닌 표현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표현인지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? 일본에서도 한국에서처럼 오랜만에 만났을 때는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이 일반적인데요. 그럴 때 우리가 쓰는 인사 표현이 있죠. 별일이 없으세요 라는 표현인데 이 표현이 바로 일본어로 오카와리 나이 데스까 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꼭 주목해봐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요, 가와리 나이라는 이 부분입니다. 가와리 나이는 변함없다, 별일이 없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뒷부분에 데스까를 연결을 해서 오카와리 나이 데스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정중하고 격식 차린 표현을 만약에 원하신다면 나이 데스까 대신 아리마센까를 연결을 해서 오카와리 아리마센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셨으면 하는 팁이 있는데요. 이 표현은 직접 만났을 때뿐이 아니라 전화상으로 혹은 이메일 같은 문서상으로도 안부를 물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おかわりないですか？ええ、相変わらずみんな元気です。 네, 오늘은 오랜만에 만났을 때 서로의 안부를 묻는 표현 오카와리 나이 데스까 라는 표현을 알려드렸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난 사람과 함께 서로 오카와리 나이 데스까 이렇게 안부 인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네, 아마타 안녕!